안녕하세요, 미친낙타입니다. 네, 오늘은 또 헬멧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한 분이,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쉴드 교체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쉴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세 달 넘게 이거 사용하고 있고요. 좀 쉴드가 좀 저도 많이 좀 상처가 났는데 그리고 더럽죠. 요거 교체를 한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한 칸, 두 칸, 두 칸 이렇게 올리면 이쪽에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이 있는데 홈에다가 딱 맞춰서 이렇게 누르고 이쪽을 누르고 쭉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되고요. 그래서 끝까지 빼면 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미 맞아져 있기 때문에 앞쪽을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쭉 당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분리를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낄 때는 똑같습니다. 낄 때도 이 위치에다가 자리 잡아주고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을 먼저 넣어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감겨져 있는데 요 홈 사이로 넣고 그냥 쭉 밀어주면 됩니다. 다시 홈을 맞춰서 쭉 넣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먼저 넣어주고 홈을 맞춰서 딸깍 이렇게 들어가게 벌어져 있던 게 딱 닫히거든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쪽은 지금 제대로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넣어주고, 네, 이쪽은 좀 뻑뻑해서 지금 안 들어간 건데 이렇게 하면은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이제 간단하죠? <clears throat> 저는 지금 뭐 현재 삼 개월 이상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뭐 배달 대행을 하다 보니까 통화할 일도 있고 해가지고 요거 에코 제품 육만 오천 원짜리 유에스비 지금 달아서 사용하고 있고요. 원래 이게 하프 페이스용인데 그냥 여기다가 장착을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런 타입으로 안 나오고 이런 타입으로 안 나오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얇은 작은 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쪽을 보면 여기다가 스피커를 장착을 하게 돼 있어요. 스피커를 이렇게 장착을 하게 돼 있어서 스피커가 좀 두꺼운 편이라 마냥 편한 건 아닌데 소리가 엄청 크고 뭐 음질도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가끔씩은 그냥 영화, 아니 음악도 듣고 주로 통화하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배달하다가 이제 가서 근처에 도착해서 뭐 완전히 섰다가 통화를 하고 하면은 여러 가지로 힘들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달리는 동안에 통화가 안 되잖아요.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렇게 스피커가 달려 있고요. 통화는 이렇게 편하게 본인 맞게 조절하면 되고요. 요게 지금 하프 페이스용인데 half face, full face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서 통화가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스폰지가 바람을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뭐 통화하면서 좀 잘 안 들린다 뭐 이런 적은 비 오는 날 빼놓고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기 때문에 비 오는 날도 상관없습니다. 충전, 충전잭에는 이렇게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은 두께가 좀 많이 두꺼워요. 다른 제품들보다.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뭐 충분히 훌륭합니다. 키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연결이 되고요. 등록해 놓은 기기에 바로 연결이 되고 계속 깜빡거려요. 되고 있다, 잘 연결돼 있다, 이렇게 하고, 사용 시간은 제가 충전을 해서 방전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 정도로 오래 가고 한 삼 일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뭐 <clears throat> 통화 받기, 끊기 가능하고, 음악 같은 것도 그냥 누르면 재생되고요. 그냥 핸드폰이 대기 중인 상태에서 음, 음악을 이제 상단에다 띄워 놓으면은 딱 누르면 음악 나오고 꺼지고, 그 다음에 당기면은 이렇게 당기면 다음 곡, 이렇게 하면 전곡, 길게 하고 있으면 음량 업, 이렇게 소리가 나죠. 반대쪽으로 내리고 있으면 점점 작아집니다. 뭐, 이 제품도 짧은 영상이라서 같이 그냥 추천으로 남겨봤습니다. 배달대행이 아니더라도 음악 들으시는 분, 그 다음에 라이딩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ABKO 제품이고 육만 오천 원. 이게 신형이고 구형이 또 있는데 그게 아마 사만 팔천 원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모양이랑 두께를 좀 신경 안 쓰신다면은 강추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 엄청 맞았는데 아직까지 이상 없고 배터리도 오래 가고요. 이게 지금 어떤 분의 요청에 의해서 쉴드 교체 영상을 찍으려고 한 건데, 어, 사실 뭐 내용이 별거 없잖아요. 두 칸 올린다. 딱, 딱, 딱 두 칸 올리고 이쪽에 보시면 손에 맞춰서 뺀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눌러주고 잡아 당기면 됩니다. 웃자. 한쪽이 이렇게 맞으면 한쪽이 잘 안 맞아서 이렇게 빼면 되고요. 낄 때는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화끈하게 넣어주면 됩니다. 고장날까봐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몇 번 꼈다 뺐다 해봤는데 부러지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툭 잠겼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뭐 없습니다. VARUN 시스템 헬멧 브이알 칠공일인가? 네, 거기에 대해서 쉴드 교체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에코 제품, 저는 뭐 괜찮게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으로 남겨봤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라이딩 되시고 또 다음에, 다음에는 어, 디스크로터 가는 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그때 만날게요. 안녕.